저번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갑자기 공개한 타이틀입니다. 메탈슬러그 각성의 스팀 상점 이점부터 메탈슬러그 택틱스 그리고 이것까지 올해는 메탈슬러그 아이피도 많이 떠들썩한 것 같군요. 메탈슬러그 어택은 메탈슬러그 디펜스의 후속작으로 이천십육 년 모바일로 출시했던 타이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서비스를 종료했고 아무런 소식이 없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갑작스럽게 오프라인으로 다시 공개되었고 이제 플스, 엑박, 피씨, 닌텐도 스위치 정규종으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탈슬러그의 도트 픽셀을 유지하면서도 총 삼백 채 이상의 캐릭터와 정규군, 모덴군, 우주군 등의 다섯 개 소속까지. 메탈슬러그 어택 리로디드는 전략 디펜스입니다. 모바일로 하시는 유저들은 식물 대 좀비, 냥코 대전쟁이나 팔라독을 떠오르게 만들 것이고 피씨론 전쟁시대와 같은 플래시 게임을 떠오르게 만들 것입니다. 메탈슬러그 어택은 여러 유닛들 중 열 개를 선택해 나만의 덱을 짜고 베트남부터 중국, 이집트까지 총 열여섯 곳의 세계를 돌아다니며 각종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됩니다. 에리, 피오, 마르코까지 기본 캐릭터부터 강력한 슬러그나 에일리언 등 다양한 유닛들을 랜덤 가챠로 돌려 뽑고 덱을 짜게 되죠. 더 강력한 유닛들은 에이피가 많이 소비됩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보상으로 베이스 기지를 업그레이드해 더 빠르게 캐릭터들을 뽑거나 보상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특전들을 받아 유닛들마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집니다. 유닛들을 레벨업해 강화시킬 수가 있죠. 월드 마지막엔 보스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메탈슬러그 어택은 메탈슬러그 아이피 속 캐릭터들이 총출동함으로 메탈슬러그 팬들에게 아마 좋을 겁니다. 오토 배틀 기능과 빨리 감기 기능이 있으며 유아이나 메커니즘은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오히려 최근 출시 예정인 전술게임 메탈슬러그 택틱스보다 더 쉬울 겁니다. 게임 플레이 기능과 조작은 각자 다르지만 전술적인 측면으로 보자면 이게 더 쉽고 간편할 겁니다. 에이피 포인트를 모아 포인트에 걸맞는 유닛을 뽑고 적진 베이스로 계속해서 내보내는 것입니다. 에이피 포인트를 더 빨리 모으기 위해선 루미를 눌러 업그레이드하고 각 유닛들마다의 특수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특수기를 사용하기 위해 밑에 어택 버튼을 누르고 강력한 딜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상대 적진 베이스를 깨부수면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메탈슬러그 어택은 재밌지만 몇몇 스테이지가 꽤 난이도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함? 후기가 다소 짧았는데 이것뿐입니다. 메탈슬러그 어택 리로디드는 메탈슬러그 아이피 팬들에게 적절한 오프라인 버전의 타이틀입니다. 이제 실제 현금을 주지 않고 직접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가챠를 해 유닛 덱을 짜맞출 수가 있고 좀 힘들다면 이전 스테이지로 랭크를 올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재밌지만 빠르게 질릴 수도 있습니다. 메탈슬러그 어택의 감성이 그리웠다면 추천합니다. 게임은 현재 만 이천팔백 원으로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
Mission start!
Okay. Metal Slug. Okay. Metal Slug. Okay. Machine gun. Okay. Mission complete. Mission start. Okay.
Okay. Shotgun. Metal. Okay. Rocket launcher. Laser gun. Heavy machine gun. Laser gun. Heavy machine gun. Shotgun. Heavy machine gun. Metal slug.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Mission complete.